Round and round, I never know why. Round and round, and it will show us way out. It's my life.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 BitcoinLegend 채굴하고 계시죠? 그 비트코인 레전드의 지갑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갑 생성, 그러니까 지갑을 생성하면 이와 같이 이렇게 BCL이라고 채굴앱에 지갑이 생성이 되는데요. 자, 지갑 생성하기 전에 우선 비트코인 레전드에 대해서 간략하게 지금까지 알려진 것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레전드는 22년 2월인 지금이 2월 달이죠. 이 2월에 LBank 거래소에 상장 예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상장 예정가는 약 0.75달러를 예상한다고 하는데 뭐 정확한 가격은 상장돼봐야 알겠죠. 자, 그래서 현재 가입자는 이게 지금 24만 명은 예전 얘기고요. 이게 처음에 이 영상도 마찬가지로 제가 예전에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 해당 계정이 없어진 관계로 지금은 50만 명이 넘었습니다. 지금 50만 명 넘었고, 그래서 반감기 적용돼서 지금 하루에 0.5개씩 채굴 가능하죠. 지금 반감기 50만 명에서 25만 명으로 단축이 됐고, 24만 명이었고, 지금 25만 명 이미 지나서 반감기 적용됐고요. 지금 현재는 50만 명에 이르렀습니다. 총 사용자가 1000만 명으로 감축되었고요. 이건 이제 반감기 그래프 기준입니다. 그 반감기가 적용되는 그 값의 기준치에서 그 총 사용자가 1000만 명으로 지금 줄어든 상태입니다. 현재 그러니까 총 발행량은 210억 개입니다. 자, 이 비트코인 레전드는 210억 개입니다. 총 발행량이. 그 중에서 이번에 그 이제 그 백수나 이런 것들이 이제 고쳐지면서 110억 개로 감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100억 개를 이제 줄인 거고요. 감축되면 좋죠. 희소성의 가치면에서는 상승하는 거니까. 이제 110억 개로 감축됐다는 거 참고하시고, KYC 인증 진행은 50만 명이 되는 시점부터라고 했으니까 이제 곧 KYC 인증 진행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가입 링크는 여러분 그 GOOGLE이랑 지금 아이폰 전부 다 설치 가능하고요. 자, 그 링크는 상세 설명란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지갑 생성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채굴 앱을 여시면 맨 하단에 좌측에서 두 번째 지갑 모양의 메뉴를 클릭합니다. 클릭하시면 자, 다음과 같이 이렇게 페이지가 뜰 건데요. 그 글귀가 뭐라고 써있는데 회색 글귀로 자, 이렇게 써 있습니다. Push here, 여기를 눌러라. To make New wallet, 새로운 지갑을 만들려면 여기를 눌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터치하시면 자, 이와 같은 메뉴가 뜨고요. 그 중에 우리는 BitcoinLegend 얘의 코인인 BCL 지갑을 생성할 거기 때문에 BCL을 선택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이렇게 개인키가 나오고요. 자, 얘는 복사하셔서 잘 보관하셔야 됩니다. 지갑 개인키입니다. 잘 보관하시고, 자, 이렇게 간단하게, 자, 이렇게 완료가 됩니다. 자, 이렇게 생성이 되면 생성이 완료된 거고요. 실제로 이 BCL 노란 주황색 부분에 이 BCL 지갑을 눌러보면, 자, 이렇게 아직 거래 내역이 없습니다 라고 나오고요. 자, 이 정도 되면 다 일단 채굴앱상에 우리 BCL 지갑을 생성 완료하신 겁니다. 자, 이렇게 생성하시면 되고요. 자, 다음은, 자, 이거, 일단은 BCL, 우리 BitcoinLegend 이 코인의 contract 주소 상세 설명란에 올려놓겠습니다, 여러분. 그 contract 주소를 이용해서, 자, 개인 지갑에도 일단은 뭐 만들어 두시면 어차피 나중에 인출할 때는 BCL을 개인 지갑으로 인출할 테니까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여기까지 함께 소개시켜 드립니다. 자, 더불어서, 자, 모든 트러스트 월렛 기준입니다. 모든 토큰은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코인의 주소는 생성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 트러스트 월렛 우측 상단에 동그라미 짝대기 짝대기 동그라미 버튼을 눌러 주시고요. 그러면 자, 이렇게 그 다음 페이지는 이렇게 뜹니다. 이 중에 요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페이지 맨 하단에 보시면 사용자 정의 토큰 추가라고 있습니다. 얘를 눌러주세요. 얘를 눌러주시면 이제 자, 이렇게 사용자 정의 토큰 추가 페이지가 나오고요. 자, BCL은 이더리움 계열입니다. 그러니까 네트워크 이더리움이라고 그냥 두시고 contract 주소 붙여넣기 하시면 자동으로 이름 기호 자릿수가 뜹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우측 상단에 완료 버튼 눌러주시면 자, 해당 지갑에다가 트러스트 월렛에 이 BCL의 지갑이 생성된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준비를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얼른 이제 2월인데 빨리 LBank 상장돼서 상장가가 얼른 나왔으면 좋겠네요. 궁금합니다. 그죠? 자, 아직 채굴 안 하시는 분들 있다면 자, 지금부터라도 채굴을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